오늘 어떤 아이템 리뷰하는지 알아요?
오늘 그거 한다 했었잖아요. 연세우유 크림빵? 에? 교보문고 맛이요? 세상에 없던 빵이 온다. 연세우유 교보문고맛 생크림빵.
평소에 교보문고 자주 방문하시는 편인가요?
글쎄요. 제가 책 읽는 건 좋아하는데 한 1년에 한두 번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주로 핸드폰이나 노트북으로 밀리의 서재에서 읽어가지고 좀 그게 좀 편하잖아요. 요즘에 서점 갈 일도 없고. 그래서 자주 안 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교보문고에서 빵이 나와요? 좀 뜬금없는데?
혹시 무슨 맛일지 예상 되시나요?
아니, 되겠냐고요. 종이 맛? 막 반으로 가르면 종이 나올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이 교보문고 맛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왔어요. 빵 바깥에 있는 부분이 책갈피를 표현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갈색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서점에서 먹으면 안 되겠지만 같이 이렇게 즐기기 좀 어울리는 색깔의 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빵 하나랑 이 카드 같은 거 하나 들어있고요. 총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그게 책 읽는 가을 컨셉이라 책과 빵이 함께하는 경험을 선보이려고 책갈피를 같이 넣어준대요.
그래서 책 가져오라 하셨던 거구나. 자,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인데 세상의 마지막 기차역에서라는 책이에요. 제가 일본 소설을 좋아해가지고 요즘에 좀 주로 읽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이 에피소드가 4개가 들어있어요. 이 책에서. 그래가지고 이거 완전 한 번쯤은 읽어보세요. 진짜 추천. 그 다음에 이 카드, 책갈피죠. 책갈피가 총 10종이 있다고 해요. 그 중에 한 종씩 랜덤으로 나오는데 이거를 총 10개 다 모으는 것도 좀 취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완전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책갈피가 너무 두껍거나 얇으면은 좀 빠지거나 아니면 이 속으로 좀 들어가기 마련이잖아요. 근데 이거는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흔들어도 빠지지도 않고 평상시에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살짝 아쉬운 게 책을 열어보면 종이가 흰색이잖아요. 근데 이 크림도 흰색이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연세우유는 좀 크림이 그득그득해서 확실히 좀 기대가 됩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 초콜릿 중에 뭐죠? 그거 동그란 거?
페레로 로쉐?
맞아요, 맞아요. 딱 그 맛인데 그거보다 좀 덜 달고 좀 담백한 맛인 것 같아요. 딱 학교 끝나고 학식당에서 하나 정도 사 먹기 좋은 맛? 근데 이게 밥이 되진 않고 좀 그냥 간식 정도인 것 같아요. 너무 달아가지고. 그리고 헤이즐넛 향도 살짝 나고.
교보문고의 맛이 나나요?
교보문고가 무슨 맛이죠? <laughs> 서점을 한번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서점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서점보다 훨씬 더 맛있는 맛인 것 같습니다.
연세우유 빵이 콜라보도 되게 많이 하고 맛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오잖아요.
네.
평소에 가장 좋아하는 맛은 무엇일까요?
그 레드벨벳 맞나요? 그 빨간색 빵? 그걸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 블루베리 맛, 그 파란색으로 된 빵, 그 두 개 좋아합니다.
아, 그 야구 콜라보 했던
맞아 맞아. 두산베어스랑 콜라보 했을 거예요 아마.
그거랑 비교했을 때 교보문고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내가 만약에 단 걸 좋아한다, 이게 더 맛있을 것 같고요. 좀 덜 달고 담백한 거 좋아하면 레드벨벳이나 좀 다른 제품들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먹고 수업 들어가면 진짜 혈당 스파이크 올 것 같은데요? <laughs> 가장 잘 어울리는 음료도 한번 찾아볼게요. 흰 우유, 커피, 밀크티와 바나나 우유도 준비해왔어요.
어떤 음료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?
일단 우유랑 밀크티는 진짜 무난한 것 같고요. 가장 잘 어울리는 거는 이 커피. 커피가 이 빵의 단맛을 좀 중화시켜줘서 이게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그래도 조금 많이 달긴 한가 봐요.
제가 좀 단 거를 싫어해서 그런지 많이 더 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진짜 궁금한 건데 피디님, 이거 바나나 우유 왜 넣으셨어요? 연세우유 교보문고맛 생크림빵.